제 주변 사람들도 가장 많이 묻는 질문이에요. 그게 일단 저도 그게 참 의문이기도 하면서 이해도 하는 건데, 지금 저희 호텔도 지금 제가 이 촬영을 하고 있는 이곳도 이 파티룸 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 음식을 만들어 먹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를 이제 조리를 할 수 있죠, 간단하게. 근데 고객들한테 이 객실을 판매를 하고 나서 저 또한도 여기는 정리를 하고 가라고 되어 있거든요. 근데 어떤 부분이 한번 정리가 안 돼 있길래 저희가 얘기를 했어요. 고객님, 사용하시고 나서 설거지나 이런 부분이 안 되어 있다라고 했더니 그 고객이 오히려 딱 뭐라고 했냐면 호텔 아니에요? 라고 하더라고요, 저희한테. 맞죠? 저희는 호텔이니까. 호텔인데 제가 왜 설거지를 하고 그걸 가야 돼요? 라고 하니까 저도 말이 탁 막힌 거예요. 아, 그래, 뭐 펜션이 아니니까 우리는? 그래서 아, 아, 예, 알겠습니다. 근데 저희가 체크인 전에 뭐 이렇게 해달라고 말씀을 드렸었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그 손님은 일단 이해 못하겠다라고 해서 그냥 알겠다고 하고 넘어간 적이 있어요. 그런데 또 반면으로는 어떤 분은 체크아웃 하실 때 저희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저희 이거 쓰레기 어디다 버려야 돼요? 아, 저희 음식물 쓰레기는 어떻게 해야 돼요? 뭔가 펜션을 갔을 때 보면은 쓰레기도 가지고 나와서 어딘가 쓰레기 분리수거에 갖다 놔야 되고 음식물도 버려야 되잖아요. 그런 걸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아, 그냥 객실 내 쓰레기통에 두시면 괜찮습니다 라고 했더니 아, 네, 알겠습니다. 설거지는 다 해놨습니다. 이렇게 하-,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또 이분들은 그냥 당연하게 생각하는구나 라고 또 생각을 했죠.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까 약간 인식의 차이인 것 같아요, 이 부분은. 근데 이 인식의 차이가 이 투숙을 하는 사람이 여기가 호텔이냐 모텔이냐 아니면 펜션이냐 풀빌라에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그냥 사회적 통념으로 정해져 있는 거죠. 호텔이나 모텔 갔을 때 막 쓰레기 정리하나요? 저희가 음식물 먹다 남은 거 막 바깥에다 버리고 하나요? 뭐 오만 원, 칠만 원, 십만 원짜리 모텔 호텔 많잖아요. 근데 안 하잖아요. 업주들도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상하게 펜션 풀빌라 쪽으로 가면 당연히 쓰레기를 버려야 되고 당연히 음식물 처리기도 정리해야 되고 설거지도 다 해야 되는 게 당연한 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많은 소비자들도 그게 당연하다고 그냥 인식이 받아져 있어서 그렇게 하고 계시는 거죠. 근데 이 요즘같이 이제 풀빌라 좀 더 고급의, 예전에는 펜션밖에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싼 펜션. 그러다 보니까 그냥 거기는 이제 음식도 해먹고 바베큐도 해먹으러 가는 곳이니까 이제 거기서 음식을 해먹고 좀 정리를 해놓고 가라는 게 이제 룰로 잡힌 건데, 그때 당시에 그렇게 비싸진 않았거든요. 근데 점점 시대가 지나가면서 요금들이 많이 올라갔고 뭐 풀빌라의 개념, 단독 펜션에 대한 개념이 많이 하이엔드로 많이 바뀌었죠. 그래서 막 사십만 원, 오십만 원 그래요. 사 인 가족 가는데 팔십만 원 받는 데도 있고. 근데 이상하게 아직까지도 그런데도 설거지를 해놓고 가라 그러고 쓰레기를 버리고 가라고 해요. 이건 진짜 맞는 걸까요? 아, 제가 고객이라도 저도 그런데 한번 가보거든요. 그러면 저도 알게 모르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해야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그렇지 않다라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많이 논쟁거리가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이 부분이 소비자 입장에서는 내가 사십만 원, 오십만 원의 비용까지 지불을 했는데 내 체크아웃이 열한 시, 체크아웃도 열한 시예요. 빨라요. 그 안에 내가 설거지도 하고 쓰레기도 버려야 되고 막 그래야 돼요. 그거 좀 너무 불합리하잖아요. 내가 분명히 그 시설이 조리를 할 수 있는 시설이고 그런 것들을 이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일반 호텔이나 모텔보다 훨씬 더 높은 금액이죠. 그럼 우리는 그 시설을 마땅히 이용을 하고 그걸 뒷정리하는 거는 업주의 입장 아닐까? 이게 소비자, 이 고객들의 관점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반면에 제가 운영하는 사람 입장으로 봤을 때는 관리적인 측면이에요. 그렇게 안 하면 운영이 좀 쉽지가 않아요, 사실. 왜냐하면 체크아웃이 왜 계속 열한 시로 빨라지느냐, 정리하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예요. 이게 펜션은 좀 크잖아요. 풀빌라도 크고. 그러니까 청소 시간이 꽤 길어요. 근데 거기서 그런 부분들까지 더 신경 쓴 게 하다 보면은 다음 사람을 받기 위해서 너무 준비 시간이 짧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아마 체크인이 세 시간이나 막 다섯 시까지 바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관리자가 영업을 하기 위해서 고객들한테 어떻게 보면 부탁하는 거예요, 사실. 당연한 건 아니지만 부탁을 하는 거죠. 이렇게 이용을 해달라. 이제 그런 게 이제 좀 깔린 것 같은데, 그래서 이게 만약에 또 이런 것도 규제를 안 하면 정말 이 손님은 그런 뭔가 울타리를 쳐주지 않으면은 정말 더 심하게 쓰거든요. 아주 난장판을 만들어 놓겠죠. 그 방을 정리하기가 엄두가 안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그런 규정을 해놔야 이 숙소를 운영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좀 더 깨끗하고 장기적으로 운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아마 이런 정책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요. 이 운영을 하는 사람과 또 이용하는 사람의 서로 니즈가 다르잖아요. 쓰는 사람은 내가 왜 해? 파는 사람은 너가 그렇게 정리 안 해주면 우리 못해, 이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좀 중간점에서 잡으려면은, 제가 예전 영상에서 풀빌라 한 군데 갔다 온 데가 있었는데 거기에 되게 신박했어요. 뭐냐면 당연히 저는 이제 음식물을 버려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음식물 처리기 있잖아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싱크대 밑에 음식물 처리기를 만들어 두셨더라고요. 그래서 발로 버튼을 누르면 다 갈아버려요, 음식을. 그래서 자연 분해시키는 그거 아마 집에도 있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거를 설치해 놨다고요. 그러니까 제가 음식물 찌꺼기를 뭔가 처리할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정말 이런 소비자의 편리성을 해줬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 그 다음 귀찮은 거는 뭘까요? 설거지예요. 아니, 내가 왜 설거지를 해야 돼? 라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설거지도 식기세척기 요즘에 잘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고급 풀빌라는 사실 식기세척기를 좀 넣어줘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 그 식기세척기가 있으면 고객들이 뭐 하고 나서 그냥 넣어놓으면 조금 고객의 수고를 덜 수 있잖아요. 아니면 만약에 고객들이 덜 했다 하더라도 청소를 하는 직원이 그 식기세척기를 이용해서 다시 한번 더 청소도 깨끗이 할 수 있고, 그래서 조금 앞으로 펜션이나 풀빌라를 기획하고 계시는 업주분들이 있다면 이렇게 음식물 처리기라든가 분쇄기, 그리고 식기세척기 요런 거를 좀 구비를 해두면 소비자들도 좀 더 좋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뭔가 새로운 이런 제품들을 활용을 해서 고객의 니즈와 관리자의 불편함을 해소시키는 거죠. 이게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주제로 관련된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어떤 입장이신가요? 이 소비자 입장이신가요? 아니면 관리자 입장이신가요? 어느 입장이 맞는 것일까요? 정말 이거는 나뉠 것 같습니다. 고객들과 관리자들과. 저희는 이런 부분들을, 이런 고객과 관리자 입장을 모두 이해하면서 서로 입장을 배려해주고 그런 것들의 중간 합의점을 잘 찾아서 좋은 숙박업 시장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네, 오늘 어떻게 이 영상도 도움이 되셨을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또 특별한 주제로 여러분께 좋은 인사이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숙박닥터 이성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